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월달 양띠 운세입니다. 공삼 년생 양띠 운세입니다. 과하게 움직이는 것은 피해야 하는 때입니다. 즐겨 따르는 무리가 생기면 반드시 말썽이 생기므로 항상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학업은 실력이 없는 친구와 함께 해야 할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나 상대를 돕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져야 이롭습니다. 재물운, 지출이 많아지는 때입니다. 애정운, 주로 나이 차가 나는 상대와 교제하는 운입니다. 주변에 여성이 많을 때이기도 합니다. 여자의 경우 연하를 사귈 수도 있습니다. 삼각관계를 조심해야 합니다. 여행운은 좋습니다. 건강운, 사소한 병이라도 간과해서는 안됩니다. 환절기 질병, 호흡기 질환, 소화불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구십일 년생 양띠 운세입니다. 선배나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조언을 구하면 운수가 열립니다. 협동하여 하는 일이 이롭습니다. 선배나 후배를 막론하고 서로 돕고 친근하게 지내야 합니다. 남성의 경우 복수의 여인과 연애관계가 성립될 수 있으며 여성의 경우 남성 한 명에 다섯 여성이 따르니 경쟁이 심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직장운, 뜻이 같은 사람끼리 서로 돕고 협력해야 하는 운입니다. 소원 성취하는 운입니다. 재물, 혼인, 명예 등 소망하는 일이 이루어집니다. 경쟁자가 많지만 특기가 있으면 무난하게 됩니다. 사업운은 순풍에 돛을 달았으니 시세가 확장되고 수입이 늘어나는 때입니다. 거래도 밀고 나가면 성사됩니다. 재물운, 투자하는 돈이 크나 유통도 길하고 이익도 있습니다. 도박이나 사행 행위를 하면 실패할 징조가 있습니다. 매매운은 사는 건 불리하나 기다려야 하며 파는 쪽은 유리하며 이익도 있습니다. 이사를 해도 좋으니 계획대로 진행하면 괜찮습니다. 애정운, 고민이 생길 정도로 인기가 많은 때입니다. 쉽사리 마음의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성은 구별 없이 암하거나 친하다고 좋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커플이라면 좋은 인연이니 때를 놓치지 말고 결혼하는 게 좋습니다. 늦어지면 순조롭지 못합니다. 여행은 북쪽이나 가까운 곳을 다녀오는 게 좋습니다. 여행길에 건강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운, 만성적인 질환이나 신경계통, 소화기 계통의 질병을 주의해야 합니다. 체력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 운세입니다. 실력이 있어도 환경에 적응하면서 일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상책입니다. 참고 인내하면서 실력을 키우면 기회가 찾아옵니다. 실력이 없는 사람과 함께 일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재물운, 금전 융통이 원활해집니다. 수입과 지출이 모두 많습니다. 매매운은 이익이 크지 않아도 거래하는 게 좋습니다. 이사운이 좋으며 조용한 곳이 나타날 것이니 바로 이사해도 괜찮습니다. 애정운, 여성은 연하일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은 인기가 많을 때입니다. 여행운은 좋으나 위로여행이나 애정도피 여행인 경우도 있습니다. 건강운, 수족의 병이나 두통을 조심해야 합니다. 육십칠 년생 양띠 운세입니다. 용이 넓은 바다를 만나는 운입니다. 동업, 승진, 시험 합격, 장사 번창, 부동산 가치 상승 등 운세가 왕성한 때입니다. 주변에 따르는 사람이 많겠습니다. 선배의 도움을 받거나 여러 사람과 같이 일하면 큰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직장운, 윗사람의 신임을 얻고 사랑받는 운입니다. 사업운은 운세가 왕성하니 일을 순조롭게 이룰 것입니다. 매매운은 중간에 든 사람으로 인해 잘 안됩니다. 옥지 매매는 손해보는 때입니다. 애정운, 여러 상대에게 뜻을 두면 한 가지도 제대로 이루지 못합니다. 여행운은 여행길에 이성으로 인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실물수가 있습니다. 건강운, 식중독이나 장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 운세입니다. 약간의 어려움이 있어도 희망을 갖고 노력하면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됩니다. 다른 사람의 부탁을 서슴지 말고 도와주어야 복록이 되어 돌아옵니다. 좋은 협력자를 구해야 하는 때입니다. 직장운, 기복이 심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좋아집니다. 구직자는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재물운, 투자한 자금을 제때 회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매매운은 별로 이득이 없으니 다음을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이나 아래 사람의 도움이 있겠습니다. 애정운, 서로의 입장이 너무 달라서 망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행은 육지 여행은 괜찮으나 해상 여행은 좋지 않습니다. 물을 조심해야 합니다. 건강운, 심장질환이나 신경통을 조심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